오늘 우리는 중독 문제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이를 돕는 효과적인 상담 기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중독, 더 이상 개인의 의지력 부족으로 치부할 수 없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과거에는 중독을 개인의 도덕적 해이, 나약함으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뇌과학의 발전과 다양한 연구를 통해 중독이 뇌의 보상 회로와 관련된 질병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천십삼 년 미국 정신의학회 디에스엠 오에서는 중독을 뇌질환으로 정의하며 이는 중독 문제에 대한 접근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중독 치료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과거에는 단호한 금주, 금연, 단약만을 강조했지만 이제는 개인의 동기를 강화하고 자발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동기 강화 상담 Motivational Interviewing, 엠아이가 중요한 치료 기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엠아이는 단순히 문제 행동을 멈추라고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 스스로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고 변화를 위한 동기를 발견하도록 돕는 상담 방식입니다. 엠아이의 핵심은 공감입니다. 상담자는 내담자의 입장을 이해하고 그들의 강점과 자원을 활용하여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엠아이는 다음의 네 가지 기본 원칙을 따릅니다. 첫째, 저항하지 않기. 상담자는 내담자의 부정적인 감정이나 저항을 존중하고 이를 변화의 기회로 활용합니다. 둘째, 공감하기. 내담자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진심으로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셋째, 논쟁을 피하기. 상담자는 내담자와의 갈등을 최소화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합니다. 넷째, 자존감 키우기. 내담자의 강점과 자원을 발견하고 이를 통해 자존감을 높여 변화에 대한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그렇다면 엠아이를 어떻게 실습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실제 상황을 가정하여 엠아이 기법을 적용하는 실습 활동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최근 과도한 음주로 인해 건강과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상담자는 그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술을 마시는 것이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술 때문에 겪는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인가요? 술을 줄이거나 끊는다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내담자 스스로 문제 상황을 인식하고 변화의 필요성을 깨닫도록 돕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내담자의 변화 의지를 강화하기 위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술을 줄이기로 결심한다면 어떤 방법으로 시도해 볼 수 있을까요? 당신을 지지해 줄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전에 술을 줄이거나 끊는 데 성공했던 경험이 있나요? 있다면 무엇이 도움이 되었나요? 이러한 질문들은 내담자가 자신의 강점을 인식하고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엠아이는 이처럼 내담자 중심적인 접근을 통해 그들이 스스로 변화의 주체가 되도록 돕는 상담 기법입니다. 엠아이 실습 활동지를 통해 우리는 중독 문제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효과적인 상담 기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중독은 단순히 개인의 의지력 부족으로 치부될 수 없는 뇌질환입니다. 엠아이는 이러한 중독 문제를 겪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제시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엠아이는 공감과 존중을 바탕으로 내담자가 스스로 변화의 동기를 발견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상담 기법입니다.